안녕하세요, 박형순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영삼입니다.
이십사 번째 대책 중에서 파트 이 조정 대상 지역이 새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걸 가지고 이영삼 박사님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정부가 뭐를 하고자 하는 거가 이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서울 수도권 중에 유일하게 안 묶여있던 두 군데 지역, 그러니까 파주운정하고 김포 정도에서 김포를 묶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대구, 수성, 그 다음에 부산의 해운대 뭐 여러 군데, 동래하고 여러 군데 묶은 거는 어, 지난번에 한번 묶었다가 한번 풀었다가 또 묶은 거죠. 그러니까 가격, 그러니까 묶었다 풀었다 또 묶으니까 어떻게 돼?
네, 묶었다 풀었다.
가격만 올려놨죠.
올라, 이거 완전 올랐다 내렸다 주식 맞춰갖고 시간 타이밍만 잘 맞춰갖고 하는 사람은 돈을 더블로 벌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마지막 이제 어, 파주운정까지 묶고 나면 내년 가면 이제 푸는 데가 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를 할 때 어, 항상 그러죠. 일 인 일 가구나 무주택자는 이 규제지역, 비규제 지역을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규제 지역을 들어가야지. 어떤데? 풀릴 가능성이 있는지. 그러니까 지금 가장 풀릴 가능성이 유력한 데가 어, 어디냐면 어, 양주 옥전. 옥정이, 아, 양주 옥정이 가장 좀 유력하고, 그 다음에 안산 쪽이 유력해요.
양주옥정, 예.
지금 왜냐면 그 두 가지 지역은 지금 분양을 해도 분양이 잘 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지역 자체가 나중에는 이제 풀렸다가 다시 에, 묶는, 왜냐면 거기가 지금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거든요. 신축 말고 구축들은. 그래서 그것들을 또 올려줘야 상대적 빈곤이 없죠. 어, 어쨌든 이거 발표를 보면서 조정구역으로 묶는 게 참 얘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 잡을 의지가 없다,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생각이 나는 거죠. 네.
제가 보기에는 이거 올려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요. 네. 이거 타이밍 잘 맞추게 되면 재미 보는 사람은 재미 많이 봤을 것 같아요. 그래갖고 특히 이제 부산 같은 지역도 지역사회의 그 입김이 굉장히 세거든요, 사실. 특히 부산이.
네.
이거 지금 장난치는 거 아닌가? 짜고 치는 거 아닌가? 전 그런 생각도 많이 듭니다.
그럼 뭐 짜고 친다고 봐야죠. 그걸 부산은 그때 풀 때가 아니었거든요. 특히 대구는 풀 때가 아니었는데 풀어줬어요. 그, 그 투기과열 지역하고 조정구역하고 해서 같이 동시에 묶어도 부족한 판인데, 수성구 같은 경우는 저는 뭐 답사도 직접 다녀오고 어, 있지만 어, 상당히 그 대구 쪽에서는 좋은 지역이거든요. 지금 말, 맞을 수도밖에 없고.
네, 맞아요. 거의 핫했죠. 진짜 핫했어요, 지금.
그러면 그거는 당연히 올라갈 건데 그거를 어, 조정구역으로 안 묶어놓고 있다가 지금 이제 이제 와서 묶는 거죠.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갔다 이거죠. 어느 정도 올라갔으니까 묶는다는 얘기인데, 어, 그 자체가 조금은 말이 좀 안 맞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얘기가 나온 게 김포 이제 말 나온 대로 요번에 묶였죠. 네. 김포가 사실 저번에 빠졌잖아요. 그래갖고 요번에 요번까지 막판 거래하면서 야, 김포가 진짜 막 무지하게 올라갔었습니다. 그죠? 예.
어, 저는 김포가 안 묶기를 에, 어, 바랬는데 김포가 묶였어요. 어, 너무 많이 올라간 것도 있고 어, 그런 것들이 있어서 묶긴 했는데 지금 여기 나온 거 가장 큰 거는 이제 김포의 어, 서부 급행철도, 그게 전에 한번 어, 발표를 했었죠. 발표를 정부가 일단은 한번 했었는데 D 노선을 할 거다라고는 얘기는 했지만 총선에서 이걸 사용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총선에서는 하나도 사용을 안 하고 이번 총선에서 어, 대선에서 이걸 사용할 목적으로 이제 지금 이제 나온 것 같아요. 대선에서. 그래서 상당히 좀 문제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GTX 같은 경우 원래 공식적으로 정부 발표로 해갖고 나왔던 건 아니지 않아요? 어디 그 어떤 자리에서 우연찮게 GTX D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라고 얘기하면서 거기서 완전 뒤집어졌죠. 네. 공식적으로 발표가 나온 게 아니었어요. 근데 정부 관료 직원이 거기서 예, 얘기를, 예, 맞아요.
교통, 아, 교통망에서, 교통망에서는 한번 나왔던 얘기고요.
거기서
전국 그 광역교통망에 대한 거나 전국 철도망 교육에서는 한번 나왔던 소외 지역으로 해서 나왔던 거고, 사실은 김포 지역이나 이런 쪽은 지금 교통에서 같은 서울 위성도시지만 제일 소외돼 있죠. 교통적인 면에서 소외돼 있고, 그 지역이 이제 어 뭐야 신도시가 들어가고 어느 정도 입주가 되니까 거기 당연히 그쪽으로도 이제 하나의 급행철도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를 이제 얘기가 돼 있던 거죠. 얘기가 돼 있던 게 이제 현실화된 거죠.
김포에서 지티엑스를 이용할 만큼의 수요가 있을까? 인천 송도 같지도 않고 그거 하나가 조금 걱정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용역은 발주가 됐어요?
용역 발주가 안 됐죠. 아무것도 안 됐죠.
그렇죠. 아직 뭐 공식적으로 오픈이 된 건 아니니까 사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게 원래 정책 자료가 원래 서부권 급행철도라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GTX D 라인이라고 해서 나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런 다음에 다시 이게 또 수정돼 갖고 다시 재배포가 된 게 서부권 급행철도라고 해서 이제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공식적으로 나온 얘기도 아닌 거 가지고 지금 정부에서도 이렇게 혼선이 생겨갖고 이랬다 저랬다 하고 오히려 지금 이거 뭐 자기네들이 손발이 안 맞으면서 투기를 조장하는 거 아닌가. 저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D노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보도자료는 우리가 어, 수정된 거죠. 김포에 원래 이제 GTX D라고 제일 처음에 나왔던 거가 이걸로 바뀐 거죠. 서부 급행철도로 바, 이거 바꾼 거하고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뭐 철도망 계획에서 구축해서 나왔던 얘기입니다. 이건 한번 나왔던 얘기고, 이 철도망 계획에서는 처, 어, GTX D 노선으로 나왔죠. 그래서 지금 김포시가 가장 크게 실패한 것 중에 하나가 아, 골드라인이라고 하는 거, 그 골드라인 자체가 지금 실패한 거죠. 왜냐하면 그 노선이나 이런 게 실패한 게 아니고요. 역을, 철도는 한 번 놓으면 언제까지 쓸 줄 몰라요. 그러면 역을 최소한 두 칸짜리, 네 칸짜리를 쓰더라도 여섯 량 이상은 쓰게 만들어줘야 돼요. 역을 처음부터. 근데 지금 두 량 외에는 설 수가 없게 만들어놨어요. 역 자체를. 그러니까 역 자체에 두 량 이상을 못 써요.
그게 지금 골드라인의 가장 큰 거죠. 그 횟수를 늘릴 수 있느냐? 횟수를 또 수익 사업이 안 나오고 횟수를 못 늘려. 이게 두 가지가 그 가장 큰 문제점이죠. 확장이 안 되다 보니까 이 계획이 들어오는 거죠. 제일 처음에 이제 어, 광역철도망에는 오 호선 라인이나 구 호선 라인이 함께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게 오 호선 라인이나 구 호선 라인 중에서 하나가 들어가고 또 하나는 GTX D가 광역망이 들어가서 하는 걸로 돼 있는데 지금 현재 어쨌든 뭐 급행철도로 해서 나온 거는 사실입니다.
그럼 여기 나와 있죠. 그 외지인 투자 비중이 증가를 함에 따라서 주택 가격이 급증하고 과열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근데 아니 발표는 사실 지네들이 한 거고 계속 여기에 대해서 미확정 때린 거고 네. 지네들이 얘기했다가 다시 한번 또 수정 보완해서 다시 또 내버리고 네. 근데 이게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내부적으로는 어느 정도 지금 다 돼 있다라는 얘기고, 아, 그걸 이제 뭐 밑에서 좀 어, 받쳐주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김포시에서는 또 자기네들끼리는 이제 해서 십만인 서명운동을 해서 김포시가 그걸 올려준 겁니다. 이걸 발표하기 위한 자료, 기초 자료죠. 명분이 있어야 되니까요. 어, 김포시에서 십만인 서명운동을 해서 아마 그 서명운동까지가 들어간 상태고, 그 서명운동을 해서 그 십만이 충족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얘기하면 특별법이나 여러 가지를 이제 활용을 해서 지금은 어, 국회를 장악하고 있는 게 민주당이니 민주당에서는 이거를 또 강력하게 밀어붙이겠죠. 그러면 예타나 이런 거를 쉽게 면제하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정치적 논리로 인해서. 그러면은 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GTX 서부, 여기는 서부권 급행철도라고 했는데 이게 상당히 빨리 진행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물론 대선에서 공약을 하겠죠. 대선에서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라고 공약을 할 겁니다, 아마. 그럼 그쪽 표가 또 왕창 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랬다가 뒤집어 엎었다가 다시 또 한다 그랬다가 다음 정권에서 얘기하고 음. 지금 공항도 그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공항을 함으로 인해서 어, 이, 이, 아니 근데 에, 이번에 뭐 가덕도 공항, 김해공항을 하면서 저도 이제 김해공항도 많이 이용하고 어, 가덕도도 많이 가봤는데 밀양 쪽에 이제 토지 투자하신 분들이 제가 가면서 굉장히 조심해라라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네, 지금 믿을 수가 없어, 정치인들 얘기는.
다른 방송에서도 제가 한 얘기가 있었는데 밀양이 사실은 국제공항이 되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러니까 밀양으로 넘어가서 하는 거가 김해공항 자체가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그게 이제 대구공항하고 이제 옮기는 것과 같이 겹쳐져서 그러는데 사실은 이제 어, 가덕도 쪽으로 가게 되면 아마 밀양 쪽이나 이런 쪽도 상당히 어려워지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요. 지금 뭐 여론조사 나오는 거 보면은 어, 민주당이 어, 부산 신거, 선거에서는 압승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되는 것 같아요. 정치 논리로 이제 그거는 풀어갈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런 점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우리 같은 경우는 사실 전국으로 강의를 하러 많이 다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공항을 이용을 해본 적은 난 솔직히 한 번도 없습니다.
아, 저는 공항을 굉장히 많이 이용해요. 아, 시간도 빠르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서 공항을 이용하는데, 예, 아니요, 멀죠.
접근성이 괜찮습니까? 먼저.
예, 멀는데 이제 어, 어쨌든 거기 가면은 김해공항 가면은 그 경전철을 이용하는데 경전철이 출퇴근 시간에 제가 안 이용해 와서 그러는데 아, 그걸로 인한 적자가 일 년에 한 백억 정도는 나는 것 같아요, 부산시가.
<laughs>
음, 근데 뭐 저는 이용하기는 편하고 좋더라고요. 어, 서면역까지 가지고 움직이고 뭐 이렇게 이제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상당히 좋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근데 박사님, 근데 저는 생각하기 그래요. 우리나라가 해봤자 길어봤자 한 육백 킬로미터 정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를 타게 되면은 어차피 두 시간 반이면 다 왔다 갔다 해요. 이 조그만 동네에서 무슨 공항이 그렇게 많이 생기는지 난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거는 뭐 저, 예.
<laughs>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김포의 지티엑스는 일단 뭐 대권이나 이런 게 가기 전에도 상당히 확실해지지 않겠느냐, 그리고 좀 빨리 진행되지 않겠느냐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GTX A, B, C가 다 예타를 통과하고 특히 A는 공사 중에 있고 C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구철도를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어, 창동역이 좀 문제이긴 합니다. 민자 역사로 돼서 좀 문제이긴 하지만 아, 거기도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돼가고 있고, 그래서 A, B, C가 다 지금 공사 지금 진행 중에 있고 이제 사업 방식을 어떤 식으로 해나갈 거냐 이런 거만 이제 좀 남은 거고, 예타만 면제가 된다 그러면 지티엑스도 십 년 내에 이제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예, 듭니다. 자, 김포가 이제 우리가 이제 조정구역으로 들어감에 따라서 통진 쪽, 뭐 이런 대구 쪽, 뭐 이런 쪽이 이제 빠졌는데 통진 쪽 투자하시는 분들이 되게 좀 많은 문의가 왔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뭐 투자라는 거는 우리가 항상 풍선 효과니까 풍선 효과 쪽으로 투자되는 게 맞습니다. 파주운정 쪽에 벌써 또 난리가 났죠. 비조정구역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투자자들이 대부분이고 일가구 일주택에 있는 분들은 아니면 무주택이신 분들은 조정구역 풀릴 때를 예상하는데 뭐 우리가 얘기하면 아까도 얘기했던 양주 옥정이나 안산 쪽 이런 쪽을 바라보고 들어가는 게 더 훨씬 더 유리하다. 어, 내년에 아마 풀릴 가능성이 상당히 있지 않느냐. 또 이런 방송이 나감으로 인해서 또, 어, 올라가면 어쩔 수 없지만 분양 상태가 지금 상당히 안 좋은 상태에 있으니까 그, 거기는, 어, 도리어, 어, 뜰 수 있는 조정구역에서 해지될 수 있는, 음, 그런 요건을 갖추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보통의 강남 사모님들 또는 이제 버스를 타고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상당히 빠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정부 정책은 요번에 정권에서는 모니터링이 굉장히 빨라요. 네. 근데 아무리 빨라도 이런 사람들보다는 아무래도 늦어질 수밖에 없는 후행성이다 보니까 그 정책이 결국은 두더지 잡기 게임처럼 계속 따라만 가는 거 아니냐 이런 부분도 있고, 예상 지역까지 다 잡아놓으면 어떠냐라는 말씀도 했지만 사실 그건 또 쉬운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럼 어차피 거기까지 다 지정으로 해버리게 되면 완전 시골까지 이제 다시 떠버리거든요. 왜냐면은 이 사람들은 안 걸려져 있는 데를 찾아서 다니기 때문에 결국은 청와대 빼고는 다 조정지역으로 걸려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면은.
청와대도 조정구역 묶여있죠.
<laughs> 그러니까 계속 뭐 따라만 다니면서 조정했다가 풀었다가 조정했다가 풀었다가 그럼 이게 뭐냐는 거죠.
<laughs> 청와대도, 청와대도. 정부도 아마 이번에 김포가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어, 감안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 가장 기본적인 거로 생각을 하면, 어, 정부는 이 아파트 값을 잡는 게 목적이 아니고, 어, 우리가 얘기하면 상대적 빈곤, 그러니까 상대적 부의 박탈감, 이런 거에 박탈감에 대한 거를 완화시켜주기 위한 방법 아닌가. 그걸 경기도권이나 수도권이 거의 평준화되게 올라가면 어, 대구도 마찬가지. 수성구를 잡으면 나머지 지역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어, 마찬가지입니다. 부산도 연제구나 뭐 이런 쪽을 잡으면, 어, 해운대구나 이런 걸 잡으면 다른 지역이, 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상향 평준을 시키는 게 목표가 아닌가.
하향 평준이 아니라 상향 평준이요. <laughs>
그렇죠. 그, 그게 이제, 이제 스물네 번째쯤 나왔으면 우리도 이제 알만큼 알잖아요. 다음 때 파주운정이죠. 그리고 통진이죠. 뭐, 뭐 뻔히 다 나와 있는 건데.
네, 요번에 빠진 데가 다 나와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일, 이월 달에 조정구역 해제할 지역들 벌써 예상이 되잖아요. 어, 예상되는 거니까 예상되는 지역에 가서 미리 선점하는 것도 상당히, 어, 정부 뒤통수를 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음.
자, 박사님, 제가 그거 하나 여쭤볼게요. 경기 광주 삼동 아세요, 혹시?
예?
경기 광주 삼동 아세요?
네. 예, 알고
아주 완전히 여기는 사실 저희 어머니 계신 데거든요. 일반 사람들은 삼, 네, 맞아요.
경강선.
<laughs> 일반 사람들은 여기에 왜 지하철역이 생겼는지도 모르고 경기 광주 삼동이라는 데가 있는지도 몰라요.
네.
근데 요번에 힐스테이트가 분양을 하기 전에 바로 여기가 묶여버렸죠.
네.
오히려 초월 같은데 단지수가 큰 데는 안 묶였는데 오히려 여기 묶여버렸어요. 그게 뭐냐면은 뜰 곳을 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뜰 곳까지 미리 예상해서 어느 정도 다 묶어버린 거는 맞아요. 그래도 어차피 이 사람들은 정부 정책은 결론적으로 후행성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태생적으로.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예.
음, 음.
그냥 계속 따라다니는 거예요.
네.
따라다니고 맞고 따라다니고 맞고 그러니까 그냥 두더, 두더지 잡는 게임처럼 될 수밖에 없는. 그러다 그냥 오 년 세월 다 가버리고 그냥 끝나버리잖아요. 그럼 네. 이게 과연 의미가 있나.
사실 많이 올라가고 있는 데가 이제 또 그 풍선 효과로 올라가는 게 울산하고 천안하고 뭐 청주 뭐 이런 쪽인데 이쪽도 이제 좀 묶겠다고 나오겠죠. 이게 참 한심하게 짝이 없는 거죠. 그러면 미리 묶어버리든지 아니면 뭐 <laughs> 아니 모니터링해서 그냥 묶어버리든지. 지금도 이미 충족된 것 같은데 얼마나 더 충족돼야 묶는 건지 난 좀 이해가 안 가요. 지금 규제적인 걸로 보면 일단 묶게 돼 있거든요. 근데 아직 안 묶고 있다라는 얘기죠. 네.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까? 면밀히 모니터링을 해서 모니터링 진짜 열심히 해요. 그래갖고 과열 우려가 심화되는 경우 즉시 조사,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을 검토하겠습니다. 라는 얘기가 나와 있으니까 모니터링은 열심히 해서 그냥 부지런히 묶는 거예요.
지금 한참, 그러니까 지금 울산 같은 경우는 한두 달 사이에 일억씩 올라갔어요. 그거 자체가 대전도 마찬가지고 일부 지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지금 청주 같은 경우나 충주 같은, 어, 청주 같은 경우 같은 경우 상당히 문제가 많죠. 그런 것들을 해나가는 거고, 천안 지역도 지금 상당히 급등을 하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 그런 지역에 대한 걸 묶어버리면 이제 급락하게 되는, 또 냉동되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
그럼 또 주변으로 다 몰려나갈 것이고, 그죠?
그렇죠. 음.
그냥 계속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냥 꼬리 잡기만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되는 것 같고요. 청주에서 요번 여름에 분양 신청 건수가 십만 오천 건이 들어왔습니다. 그것도 이름은, 이름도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청주 오송에서 대광 로제비앙이 들어왔어요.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느냐?
민간 임대로 해서 들어갔거든요. 민간 임대로 해서 빼버리니까 정부의 모든 규제를 다 비껴나가 버립니다.
그렇죠.
전매 제한도 할 수 있어요. 네. 청약에 대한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청약 증거금 삼십만 원만 내면은 통장이 없어도 누구나 다 청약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지금의 규제로 해서 다 묶여져 있던 수요가 어디로 갑니까? 청주 오송까지 다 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임대, 장기 임대 아파트 같은 경우 팔 년인데요. 그런 거를 하게 되면 이제 정부가 허그에서 뭐를 해주냐면 한 세대당 어 일억 넘게까지, 그러니까 팔천에서 일억 조금 대까지 또 융자를 해줘요. 공사비 융자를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그거가 지금 뭐냐면 민간, 어, 말이 안 맞는 거죠. 지금 앞뒤가 안 맞는 거를 하고 있는 거고, 어, 정부 정책 자체가 지금은 조금, 그러니까 지금 규제와 밀어주는 공사하는 그 어떤 대금적인 문제가 조금 안 맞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어요. 또 그런 것들이 임대사업을 한다고 해서 미분양 물량이 작년이나 올해나 보면은 어 부동산 K 리뷰, 부동산 시장 리뷰를 보면 어 이만 팔천 호 정도가 전국적으로 미분양 정도가 나와 있는데, 거기 자체가 지금 미분양 나온 데들 같은 경우가 시행사에서 임대사업자로 돌려버려요. 임대사업자로 돌려서 그 어차피 융자를 빼내고 임대사업자로 돌려서 어 임대 미분양으로 빼서 하니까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고 융자에서도 자유스럽고, 그렇게 해서 지금 어 시행사나 분양사들 그 뱃속 불려주는, 도리어 어 뱃속을 불려주는 그런 것들이 나오지 않나. 이게 그게 규제나 정부가 따라가지 못하는 하나의 방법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거 조사하면 세금 많이 거둘 텐데요.
<laughs>
음, 그런 거 세금을 안 걷어요. 음.
하여튼 요즘은요, 어떠한 규제가 나온다 할지라도 민간 기업이나 이런 데서는 그 규제를 피하려고 어떻게든 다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결국은.
그러니까 지금 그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냐면 임대주택, 그러니까 장기 임대주택을 짓는 것과 그다음에 미분양이라고 일부러 띄워버려요. 국토부에다가 미분양이라고 신청을 해버리면 그 미분양 신청한 거는 주택수에서 뺄 수가 있으니까, 또 그리고 대출도 미분양은 또 자유로워요.
얼마든지 뺄 수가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어 뭐 은행하고만 연결이 되면 자유롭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임대사업자로 뺐다가 나중에 그거를 또 이제 매각을 해버리는 거죠. 사업자 매각을 해버리는 방식으로, 그런 식으로 가격 올라가고 매입해버리는 방식으로. 그래서 지금 그런 거를 편법을 잡아내는 게 사실은 주택, 저 정부가 해야 될 일이고 제대로 공급되게 해야 되는데 일부러 가, 분양가를 안 낮춰주고 미분양 만들어서 그렇게 만드는 거. 몇 군데 얘기하면 금방 알 수 있죠. 얘기할 수 있죠. 근데 그 모니터링이라는 거는 우리가 숫자만 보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사실 내부에 들어가서 그런 거를 안 하는 거 보면은 정부도 참 보면은 아, 좀 너무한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아.
박사님, 한국 사람들이 머리가 얼마나 좋은데요. 로또를 일주일에 열 명씩 당첨자가 나오는 사람들이에요. 그걸 어떻게든 다 피해 나가요. 어떻게든 다 피해 나갑니다.
로또가 로또가 아니네요.
공무원들이 이기겠습니까? 민간이 이기겠습니까? 어차피 이 사람들은, 정부 스태프들은 그냥 오 년짜리 알바예요, 다. 그러니까 그때 정권에 맞춰서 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정권이 오래 갑니까? 부자가 오래 갑니까? 부자가 오래 가죠. 그러니까 결국은 버티면은 다 결론이 나오게 돼 있다, 이제 그런 얘기인 것 같고요. 아무래도 계속 세제로 압박을 하는 거 말고는 또 다른 카드가 그래 마, 마땅치는 않거든요. 그러면은 아니 대출을 안 되게 한다 그러면은 부동산을 가지고 대출을 안, 안 해서 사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사실. 이게 그냥 뭐 삼만 구천팔백 원이 아니잖아요. 큰 돈인데 다 대출을 땡겨서 하지. 돈이 있는 사람도 무조건 부동산 관련된 대출은 담보대출이라 금리가 적기 때문에 무조건 대출을 땡긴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가지고 압박을 하게 되면은 결국은 돈이 있는 사람들한테 잔치가 될 수밖에 없어요. 서민들이 나가리지 돈 있는 사람들이 나가리가 되겠냐고요.
지금 문제가 그러죠. 김포 지역 같은 경우도 조정구역 아니었다 조정구역 묶여버리면 잔금 대출이 안 돼요. 그거 어떻게 하라는 얘기죠. 기존에 샀던 사람들은. 파주운정 같은 경우도 분양권을 샀던 사람들은 문제가 지금 심각하죠. 나중에 분명히 묶일 거거든요. 이게 묶일 거고. 그러면은 상당히 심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가격만 올라간다고 좋아, 좋아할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그런 생각도 하시고, 어, 투자를 하실 때, 아, 내가 지금쯤이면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거. 잔금을 못 내고 대출이 안 돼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제가 많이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이 나오는데, 그런 거, 특히 분양권 갖고 계신 분들은 그런 상담에, 그런 거에 대한 거 충분하게, 일가구 주택 지금 대출 안 됩니다. 음, 조정구역으로 묶여버리면 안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느 날 갑자기 조정을 갑자기 해버리고 대책 갑자기 이제 대출 안 돼. 갑자기 오늘서부터 시작 이래버리니까 예전에 대출 땡겨왔던 사람은 갑자기 대출이 안 돼버리는 일반 서민들은 그 돈을, 그 생돈을 어디서 마련을 하냐고요. 그러면은 불법 전매가 문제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돈 있는 사람들한테 팔 수밖에 없어요. 그냥 다 걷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부의 편중이 돼버리고.
지금 분양에 대한 거는 입주하고 입주 시기에 매각되는 게 있고 매각 안 되는 게 전매 제한 걸려 있는 게 그러는데, 어, 전매 제한 걸려 있지 않은 거에 대한 거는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투자자 여러분들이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박사님하고 같이 대책이 안 서는 부동산 대책 조정지역 추가 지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일각에서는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시즌 스물다섯 번째와 시즌 만 번째까지 사람들이 우스갯소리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즌이 과연 언제까지 나오게 될 것인가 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어차피 나올 건 다 나온 것 같은데, 예, 정말 더 이상 기대가 되지 않는 부동산 대책 우리 이영삼 박사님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